백십 페이지 삼백구십육 번입니다. 다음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. 실수 k의 값을 구해달래. 가를 봅시다. 가 보면은 두 가지 해석할 수 있어야 되죠. 첫 번째는 영분의 영, 두 번째는 미분계수. 영분의 영 꼴로 해석해서 힌트를 찾아내자면 뭐가 있습니까? 다음 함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집어넣어도 되겠지? 에프 영 마이너스 이가 영이라는 거죠. 그래서 에프의 영이 에프의 영이 이입니다. 그 다음에 미분계수. 미분계수라는 힌트를 사용해서 하자면 여기가 어차피 에프 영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여긴 엑스 마이너스 영 또는 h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니까 얘가 뭐가 됩니까? f prime 영이 되죠. 이게 사가 됩니다. 이렇게 두 가지 힌트를 얻어낼 수 있네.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에 저 나, 이게 가였고 나도 똑같은 해석이 가능한 거 아니겠어? 맞지? 그러면 첫, 이거 이, 이 말은 안 적을게. 영분의 영 꼴 활용하면은 뭐가 되는 거야? 에프 영 곱하기 g의 영 마이너스 k 하면 얘가 영이다. 그럼 에프 영 지 영은 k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고, 미분계수로 풀면은 얘가 뭐가 됩니까? 에프엑스랑 지엑스라는 애가 있는데 얘를 미분해. 음, 그 다음에 여기다 영을 넣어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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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으면 안 되나? 이렇게 적으면 안 되네, 그지? 그러면 이건 어떻게 적냐면 여기다 적으면 돼. 이렇게. 이제 고등에서는 이 표현을 쓰진 않지만 이렇게. 그럼 고등에서는 이 표현을 어떻게 쓰냐? 얘를 저 치환해버려. 에이치엑스. 어, 에이치엑스로 치환한 다음에 저 h prime 영 이렇게 하면 되거든. 이해되겠죠? 표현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걸 알아두면 되고, 어쨌든 에프엑스, 지엑스인 상태에서 쌤은 미분하고 싶다. 그 다음에 저 영을 넣고 싶다. 여기까지만 이해를 해주면 될 것 같아. 그게 지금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이가 된다. 이렇게 해주면 되죠. 된 거지? 영보다. 그 다음에 다는 뭘 해석하면 돼? 지엑스는 x는 영에서 극값을 가진다. 저거 뭐였어? g prime 영은 영. 극값을 가진다? g prime의 왼쪽 오른쪽에서 부호가 바뀐다. 근데 그거에 대한 정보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내비두는 거지. 되겠죠? 쌤 의자가 얼마나 편한지 보고 싶은 거지? 일로 와.
어.
자, 이런 겁니다. 자, 갑시다. 이 번으로 가셔서 이제 뭐 하면 되냐? 이거 하면 되죠, 이거. 이거 해보자. 그러면은 뭐 됩니까, 이거? F 어, prime x에다가 gx 플러스 fx g prime x 에다가 영 넣는겨. 맞지? 여기 영 넣고 여기 영 넣고 여기 영 넣고 여기 영 넣으면 되는 거죠. 되겠지? 그래서 f prime 영이 얼마였어 아까? 사였잖아. G의 영이 얼마야? G의 영 얼마야? 모르죠? G의 영 얼마인지 모르는 것 같지? G의 영은 얼마인지 모르는 것 같은데? 어, 몰라. 그 다음에 에프 영 얼마인지 아나? 알죠? 이죠, 이. 이렇게. 그 다음에 G prime 영은 알죠? 영. 이렇게 날려버리면 되네. 그 다음에 그걸 계산하면은 저 얼마라고 아까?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. 그럼 G의 영이 얼마인지 나오는 거죠. G의 영은 이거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까? 이런 겁니다. 따라왔죠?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되냐? 요거 하면 되나? 어, G의 영이 뭔지 알았네. 그러면은 에프 영이 아까 얼마였어? 이였잖아. 그럼 요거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그게 K가 됩니다. 이렇게 해주면 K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지. 되겠지? 해설 버전에 보면 에프엑스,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로 막 치환해가지고 풀고 있거든? 그것도 같이 한번 봐주고.